중불.
300.
모르게. 어, 갖다
몰라야겠다.
You need a pan and a fire, and then a this thingy, butter, paper, wrapper, and marshmallow, and Rice Krispie cereal, and extra to make it extra Skittles.
응. 어?
그렇지. 위에서 똑바로 잘라주세요. 오케이, 딱딱하지 버터를.
Wow.
그렇지. 잘했어. 이제 형아 차례.
Rice Krispie cereal. 왜 이렇게 해?
Daniel.
나 해.
Thank you.
지지.
이거 heat 불 켤 거야. 뜨거우니까 조심하고. 아까 어떻게 그랬어? Low heat, medium heat, high heat 뭐였어?
내가 이제 먼저 갈래. Medium. Medium. Low.
Low였지. 그치?
아빠 내가 할래. 아빠 melt했다.
버터하고 뭐 넣는 거야?
어. 하고 마시멜로.
아, 마시멜로만 녹이고.
이게 타야.
그리고 섞어서 하는 거래. 그러니까 이게 굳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야. 여기 만지면 안 되고 여기 만지면 안 돼. 그치? 잘 안 보이면 일어나서 하세요.
Danger. 아빠.
이거를 버터를 melt 하는 거야. Melt. Low heat. 자, 이제 버터가 다 녹았네. 그럼 뭐 해야 돼?
이제 마시멜로 나.
자,
이제 그만.
이제 되니.
But
이도
marshmallow top.
small 마시멜로를 하라는구나. 빨리 자, 잘 녹으라고.
Small? 아, 이거를.
우리는 거의 전보 수준이야. 자, 어떻게 하냐면 봐봐.
마시멜로 먹을래.
아빠처럼
마시멜로 먹을래.
이렇게
마시멜로 먹을래.
마시멜로 먹을래?
한 개.
그렇지. 원래 이런 거 만들면서 먹는.
깜빡이가.
형, 쟤 안 먹지?
응.
아빠,
계속 저어줘야지 안 타는 거야. 그렇지.
아빠 나.
잠깐만.
아, 거기다 그냥 바로 부어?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방법도 있는데 그냥 요게 자, 부어주세요, 제이야. 이따가 니가 스키로 주고.
아빠, 아빠, 아빠 여기.
자, 이제 스키로. 하고 메이가 스키로를 더 넣어주세요. 아빠 지금 섞고 있지.
나 먼저 하고.
그럼 그치, 그렇게. 자, 이제 메이슨 차례. 그렇지.
형아 입에다 하나 넣어줘.
이제 아빠가 잠깐 섞고, 그다음 앞에 이거 자기 거 준비해주세요. 어떻게 하라 그랬어? 종이로. 그렇지.
아빠 근데 어디다 뺐어?
원하는 모양으로.
나 잠깐.
아, 괜찮아.
아빠. 버튼 눌러준대.
아, 그렇게 안 해도 돼. 이 종이가 잘 안 달라붙어서 괜찮아. 아, 그러면 이따가 딱딱해서 못 먹어. 꾹꾹 누르지 말고. 엄마 저 봐봐. 엄마 이렇게 엄마 게 제일 맛있겠다.
나중에 먹을 수 있어?
한 30분 씻어.
너무 딱딱해.
그러니까 아까 아빠가 세게 누르지 말라 그랬지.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다.
네가 나머지 할래?
그냥 먹어봐.
그렇지.
딱딱하지 않아?
아니.
맛있어?
응.
KFC 코우슬로 소스가 있는데 하나 껴도 될 것 같은데.
대충 감으로.
소스가 후추 넣지 말고. 아니면 모자 조금 더 딱 있어.
몇 시간 해야 돼? 1시간?
1시간.
불 온도는?
조심해야 돼. 더블 포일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밀봉이 돼야 돼.
몇 도야?
중불 340도에서 45분이나 한 280도에서 1시간.
중불?
지금 약 300이거든. 목표는 한 320도로 한 1시간 해보려고.
1시간 뒤에 봐요.
그리고 열면 안 돼. 뒤집으면 안 돼. 지금 밑쪽을 위쪽으로 해가지고 육즙이 나왔다는 건 좋은 건데, 원래는 이제 이거 하고 이제 여기에 소스를 발라가면서 좀 더 이제 그걸 하는 건데.
응? 몰라.
되더라?
응. 남은 뼈를 다 가지고 왔어?
아, 아까도.
<laughs> 이건
뭐? 뭐?
개들이 <laughs> 뼈다구 먹는 거 아니야? 불쌍한 우리 남편. 애들 발라주고 남은 뼈다구만 <laughs> 먹으려고. 뼈다구를 산더미처럼.
Watch your mouth.
잘 먹겠습니다.
잘 먹어봐야겠다.
고생했어요.
이거 먹어요. 촉촉해 보인다. 수육과 바베큐의 그 사이야.
완전 맛있다. 빨가.
거의 먹었어?
어!
엄마, 내 그릇에 따라.
근데 그거 매울 것 같은데?
엄마, 뒤에 봐봐.
그치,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준비. 아. 준비. 15, 16, 18, 20.
한국에서 가져온 엄마의 된장. 이거를 넣으면 진짜 된장찌개가 너무 맛있어. 이렇게 아껴 먹고 있는데 벌써 반이나 먹었어. 이렇게 엄마 된장만 넣으면 너무 많이 써서 예뻐가지고 다른 된장도 조금씩 섞고 있어. 얘는 청양초, 그리고 콩된장 얘도 조금 넣어서 콩된장도 조금 넣고 이제 두부만 넣으면 끝. 고춧가루랑 고추장도 넣는데 애들이랑 같이 먹으려면 매워가지고 애들이 매운 거 먹을 줄 알면 좋겠다. 진짜 음식 애들 있는 집은 엄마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애들 때문에 매운 걸 못하니까 항상 요리를 두 개씩 해야 돼서 결국 타협점으로 안 맵게 할지 하나로 같이 먹을 수 있으니까 꼼수를 부리는 거죠. 근데 진짜 막 매운 것들 먹고 싶을 때 매운 것들이나 애들이 못 먹는 거 그런 거는 이제 두 개씩 하고 애들 이렇게 야채랑 두부랑 이렇게 주면 좋으니까 처음에 한 번은 이렇게 해서 애들 건져주고 뒤에 고추장이나 고춧가루를 더 넣거나 그렇게 합니다. 끓여주면 끝. 됐어? 이거 구워 먹는 게 나아, 수육이나?
진짜
달라.
다른 매력이야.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하고 하지마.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잡아서 하지마. 너 사람들 다 보고 웃겠다.
아, 아, 아.
앞으로 더 와봐. 엄마 안 보이니까.
아빠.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묶어야 돼. 아파요?
아니야.
안 아파?
We used to have each other's playlists.
사진 신났어? 왜 자꾸 웃어?
No, no. Used to be each other's best friends.
아, 안 아프게 해줘. 약속, 약속.
Yeah. And now we go our separate pathways, but your heart's still in mine. Yeah. And maybe we could try it next week.